워밍업 중인 야니스. 석스를 뚫고 베이스라인을 침투합니다. 이번엔 야니스에게 찬스 메이킹. 환상적인 패스였죠. 올랜도도 작품 하나 만들어 봅니다. 포르티스의 스크린을 활용하는 그린. 뒤에서 괴인 하나가 쫓아오죠. 코너에서 바로 던져보는 포르티스. 깔끔한 바운스 패스 연결. 쿰보가 찍어버립니다. 8점 리드 중인 올랜도. 릴라드가 쳐낸 공이 킬 패스가 됐네요. 침투하는 포르티스에게 전달. 블랙이 반칙을 범하며 and one이 정립됩니다. 로페즈가 멀리서 조준해보네요. 미들 점퍼 시도하는 포르티스. 깨끗합니다. 동점에 역전까지 노리는 사슴군단이죠. 야니스와 눈을 맞춘 미들턴. 석스는 스케이트 한번 타보네요. 골밑에서 어떻게든 마무리하려는 카터. 블랙이 floater를 올려놓는데요. 릴라드가 팔을 치고 말았죠. 빠르게 찔러주는 석스. 야니스에게 in your face를 먹여버리는 고가 비타제입니다. 포르티스의 fadeaway shot. 수비에서도 묵직한 야니스. 블랙을 제치고 들어가는 릴라드. Alley-oop 덩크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리드를 지키고 있는 올랜도. 스크린 반대편으로 들어가는데요. 두 손으로 찍어버립니다. 기습적으로 빠르게 공격하는 석스. 하지만 그리스 괴인이 버티고 있죠. 빠져나오며 catch and shoot입니다. 크로스오버로 뚫고 들어가는 야니스. 성큼성큼 들어가더니 비타제에게 한방 먹여버리네요. 치어리더 등장. 야니스가 골밑에서 받았습니다. 형 바그너의 반칙까지 이끌어내네요. 야니스를 넘어설 수 있을지. 미들턴이 야니스를 봤습니다. 미들턴이 또 한 번 야니스를 봤네요. 트렌트의 외곽 지형까지 더해지는 사슴군단. 그리고 학다리 fadeaway까지 나옵니다. 하지만 아직은 방심할 수 없죠. 비타제를 제치고 들어가는 로페즈. 미스된 공이 그대로 비타제에게 연결됩니다. Big to big alley-oop 플레이네요. 이제는 1점 차. 계속 추격하는 올랜도. And one이네요. 승부는 원점이 됐죠.
3점 좋은 그린이 터집니다. 미들턴의 침착한 플레이까지. top에서 바로 동점을 노리는데요. 깨끗하게 그물을 가릅니다. 릴라드가 회심의 샷을 던져보네요. Step back 3로 다시 동점이 됩니다. 이번엔 빠르게 침투하는 릴라드. 릴통령은 아직 살아있습니다. 야니스의 중요한 자유투. 결국 올랜도를 꺾고 NBA컵 4강에 진출하는 사슴군단이네요. 초반부터 3점으로 기선제압하는 평평신. 기계신의 3점까지 터지며 8점 차가 됩니다. Bounce pass 연결하는 하튼슈타인. 침착하게 점퍼를 꽂아 넣네요. 탐슨을 앞에 두고 그냥 던져버리죠. 순식간에 동점에 역전까지 노리는 썬더. 개퍼드가 붙어보는데요. 탐슨이 top에서 받자마자 던집니다. 탐슨을 밀어붙이는 돌트입니다. Putback slam. 어빙과 공간이 생기자 바로 점퍼. SGA 슛감이 상당히 좋은데요. 댈러스로선 최악의 상황이죠. 딘위디도 외곽 지연에 나서봅니다. 카루소와 1대1 펼치는 어빙. 조금씩 따라잡기 시작하는 댈러스죠. Contact을 느끼고 올라간 딘위디. And one입니다. 왼쪽 돌파 시도하는 어빙. 개퍼드의 덩크가 안 나오면 심심하죠. 마샬의 코너 3까지 터집니다. 다양한 선수들이 분전해주는 댈러스. 하지만 여전히 리드는 썬더인데요. 조에게 완벽한 오픈 찬스입니다. 꽂아버리네요. 공을 뺏어낸 썬더입니다. And one 마무리. SGA가 순간 멈춰서며 던집니다. 코너 쪽의 탐슨을 본 돈치치. 점수는 비슷한 두 팀이죠. 여전히 가동 중인 SGA의 득점포. 서서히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탑에서 월레스의 3점까지 터지는 썬더. 댈러스도 뭔가 분위기 반전이 필요하죠. 하지만 이 선수를 막는 게 너무 버겁습니다. 카루소에게 예리하게 찔러주는데요. 어빙으로 막기엔 너무 큰 SGA. 시간이 없자 3점을 날려봅니다. 오늘 너무 잠잠한 돈치치인데요. 썬더의 외곽포는 식을 줄을 모르죠. 어렵게 개퍼드에게 연결한 공. 일단 and one을 따냅니다. 댈러스는 쫓아갈 수 있을지. 어빙의 코너 3. Back-to-back 3 가능할까요? 하지만 찬물 3를 꽂아버리는 SGA. 이번에도 같은 지역입니다. 다시 벌어지고만 점수차. 탐슨이 one 드리블 치고 올라가 보네요. 탐슨 위로 유유히 점퍼 시도. 돈치치가 빠르게 3점을 가동하는데요. 4점 플레이를 완성합니다. 하지만 다소 늦은 감이 없지 않아 있죠. 결국 댈러스를 잡아낸 썬더. 정말 차갑고 냉정한 퍼포먼스였습니다.